누나 목걸이 얼마짜리예요?
어, 누구 들어왔어?
길 가다 주웠습니다. 저 잠원동 사는데 저랑 가까이 사나요?
남친 들어온 거
잠원동이랑 우리 집이에요? 제가 강남 쪽에 안 살아서.
비번 치는 소리 뭐죠? 아, 삐삐삐삐 들었지? 다음 한번 슬쩍슬쩍 한번 가보자. 어, 여밍이 방송하고 있네? 근데 얘 진짜 그만 느낌이 있긴 있어, 그렇지? 여밍이 안 자고 뭐하노?
어, 세야 오빠 방송 중이에요?
나 방송 중이지.
지금 방송 켜가지고 오빠.
지금 켰어? 아이고야.
어, 잠깐만 잠깐만 방송 중이죠.
왜 이렇게 늦게 하냐 방송을.
저 이제 방송 켜가지고 올리려다가 오늘 너무 늦게 일어나가지고.
일찍 일찍 해야지. 응?
음. <laughs>
말투도 그마 같아, 그치? 네가 좀 도와줄래?
아프리카 레전드 아니야? 그런 분이랑 밥.
방송 잘하네. 어, 이분 뭔가 보석일 것 같은데. 해위 해위.
비제이 세야님이 삼백오십
가영아, 어디 사는 몇 살이에요?
저 서울 사는 스물여섯 살인데요.
오, 동안이시네. 순둥순둥하니.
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혼자 사세요?
뭐야? 아니요, 저 부모님이랑.
자, 이선님은 누구야? 어, 땀에. 해위 해위. 누나 어디 사세요?
저 서울 살아요.
저 잠원동 사는데 저랑 가까이 사나요?
누나 목걸이 얼마짜리예요?
어, 누구 들어왔어?
길 가다 주웠습니다. 저 잠원동 사는데 저랑 가까이 사나요?
남친 들어온 거
잠원동이랑 우리 집이에요? 제가 강남 쪽에 안 살아서.
비번 치는 소리 뭐죠? 아, 삐삐삐삐 들었지?
이번이 아니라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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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요. 쏘리.
비밀번호 치고 들어올 남자친구 있었으면 좋겠다.
제가 들, 아, 아. 조희아님. 보톡스 야무치시네.
세야님 안녕하세요.
입술 벌에 쏘였나요?
아, 왜 그래요?
뻗어요. 필러 맞은 거예요?
어, 여기 이거 여기 꼬리 흘리는 거 했어요.
여캠들 많이 하지 저거는.
이 시간에 안 주무시고 새해 오백만 했나?
저 잠이 안 옵니다.
어, 저도 안 오는데. 저도 안 잠이 안 와가지고 계속 지금요?
같이 커피 한 잔. 네, 지금요. 신나요?
어, 저 그거 뭐지? 커피 못 마셔가지고.
치. 야, 동란이 얘 뭐야? 강아지 데리고 왔어? 정말 귀여울 것 같은데? 고양이?
이제 배불러? 이제 아니야?
아, 귀여워. 야, 너무 귀여운데? 고양이도 이렇게 애기 때는 귀엽구나.
야, 아니 이 주밖에 안 됐어요. 이 초유값 벌어주시는 분.
애기 때는 진짜 귀엽다.
어, 아이고 트름했어. 아이고 트름했어.
꽃서연이 서윤이 동생인가? 아닌가? 다 그 사람이랑 다른가? 누구세요? 누나 하위. 어, 이쁘시네.
안녕하세요. <laughs> 제 눈 아닌 것 같은데.
음. 몇 살이신데요?
저 서른두 살입니다.
어, 저보다 한 살 동생이시네.
알지, 알지. 빨개졌어, 지금.
어, 동안이다.
얼굴 빨개졌어.
그러면 서른두 살이면.
아, 진짜 얼굴 빨개졌어.
얼굴이 왜 빨개져?
누워있다가.
아, 뭐 또 나 사모하는 거요?
아, 어쩐 일로. 저 가끔 보긴 하는데, 방송을.
저 어때요?
로그인으로. 아, 입담이 엄청 좋으셔가지고, 재밌어가지고.
끝.
저번에 제주도 거도 봤고.
아, 제주도도 봤어? 가보셨네. 만감 방송 같이 해요, 잉?
저야 뭐, 영광이죠. 감사합니다.
치, 역시 그럴 줄 알았어.
쇼핑 날도 너무 감사하시고.
그럴 줄 알았어. 어, 나는 이 방이 가고 싶었어. 언수 커영왕. 언수 커플 레전드 심야방송 캐치마인드 상품 있다. 얘네 둘이 맨날 방송하더라. 귀엽지 않냐 이 커플? 커플이야, 사귀잖아. 같이 살걸? 같이 살아. 던질까 말까 몇 갠데? 삼백 개야? 아, 삼백 개 보기에는 좀 약간 아깝다. 언수야 미안하다.